빅스와 함께하는 사랑의 키스타임 시작하겠습니다. 사랑의 키스, 예쁜 키스를 보여주는 커플에게 빅스 샐러드바 식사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커플 나와주세요. 아, 그래요, 그래요. 보여주세요. 손 들었으니까 시켜드릴게요. 자, 갑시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옆에 어르신분께서 흐뭇하게 바라봐 주셨습니다. 두 번째 커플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사랑을 표현해 주세요. 두 번째 커플 나와주세요. 아빠와 따님인가요? 아, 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사랑을 표현해 주세요. <laughs> 아, 그래요. 우리 아빠가 왼손으로 우리 딸의 얼굴을 다 가리고 볼에다가 뽀뽀를 해주셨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보기 좋아요. 자, 마지막 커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잘할 수 있어요 하는 커플, 마지막 커플 나와주세요. 야, 가자. 입 한번 닦고. 아, 좋다. 잘한다. <laughs> 네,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사랑의 키스 뽀뽀 보여준 커플 가족에게 빅스 샐러드바 식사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응원단 사연도 받아가세요. 갑니다.